알게 된다면 우리 알려줘야지. 듣게 된다면 우리 들려줘야지. 물어온다면 대답해야지. 라고 라고 뭐하고 듣고 듣고 와요. 우리의 라고 라고 듣고 듣고 와요. 우리의 라고 라고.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몇 년 전에 하나님이 주신 비전에 따라서 라구라는 교재를 만들었고, 또 이제 코로나 시대를 맞이하여서 우리가 그 시간을 지나면서 IT 쪽에 또 동영상 쪽에 굉장히 많이 노출될 수밖에 없는 그런 여건을 또 주님께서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오프라인 이렇게 two track으로 라구를 또 사용하여서 우리 차세대들을 양육하려고 합니다. 특별히 이번 팀들은 저희가 이름 붙이기는 라구 연구팀이라고 이름 붙였고요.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김현경 전도사님.
예, 안녕하세요. 저는 김현경입니다. 이제 군 입대를 앞둔 아들과 그리고 대학 입시 준비 중인 딸 그리고 사랑스러운 남편과 함께 경기도 용인에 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서빙고 온누리 교회에서 차세대 이제 예꿈 유아 2부 전도사로 사역하고 있습니다. 4세, 5세 친구들 함께 지금 지내고 있고요. 그리고 이 라구는 제가 아부다비에서 7년 동안 사역하는 그 기간 동안에 마침 이 BEE Korea에서 이 친구들을 위해서 또 라구라는 그 아주 멋진 교재를 이제 만드셨다고 해서 저희들이 이제 바로 그 책을 공수해 와서 그 아부다비에 있는 친구들과 함께 했고요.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너무너무 행복하게 그 시간들을 가졌고 거기에서 그치는 것이 너무 안타까워서 지금 저희들이 이제 가상현실 속에서도 이제 다음 세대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즐겁고 행복하고 또 깊게 경험할 수 있을까, 그런 이제 고민과 함께 여기에 계시는 좋은 분들과 함께 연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계속 기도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들도 계속해서 행복하게 기쁘게 이 과정들 잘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결실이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승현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 밴쿠버에 살고 있는 정승현입니다. 저희 가족은 사랑하는 남편과 이제 11학년이 되는 쌍둥이 남매가 있습니다. 전 현재 밴쿠버 그레이스 한인교회를 출석하고 있고요. 제가 처음 이 라구 시리즈를 접하게 된 것은 우리 김현경 전도사님의 소개로 제가 아부다비에서 파워 교사로 섬기게 되었을 텐데요. 그때 저는 그 교재를 딱 보고 교재가 너무 좋아서 막 흥분했던 그 기억이 지금도 생생하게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캐나다로 다시 돌아와서 있는데요. 여러 교회에 계신 또 우리 중고등부 선생님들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다 나눠보다 보니까 많은 교회들이 이 중고등부에서 이렇게 마땅한 교재가 없어서 너무 아쉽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이 앞으로 이 라구 과정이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우리 영어권의 한인 차세들에게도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귀한 통로가 될 것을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윤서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뉴욕대 아부다비 캠퍼스에서 재학 중인 4학년 화학과 김윤서입니다. 저는 현재 10년째 아부다비에서 살고 있고 부모님, 언니, 동생은 지금 한국으로 돌아가서 지내고 있습니다. 저도 비슷하게 아부다비 온누리교회에서 차세대 교사로 섬기게 되면서 이제 라구 교재를 알게 되었는데요. 이번 라구 프로젝트를 통해서 어린 친구들이 더욱더 즐겁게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드리길 바라는 마음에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진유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시드니 대학교에서 1학년을 마치고 현재 군입대를 위해서 휴학을 한 김진유라고 합니다. 현재 저희 가족과 함께 경기도 용인시에서 살고 있고요. 저는 라구 교재를 저 또한 아부다비에서 제가 파워웨이브 학생이던 시절 처음 접하게 됐는데요. 그때 학생으로서 이제 성경을 라구를 통해서 배우기도 했고, 또 이제 아부다비에서 이제 마지막 몇 년 동안은 또 이제 보조교사로서 또 라구를 통해서 파워웨이브 친구들과 함께 또 교재를 통해서 성경 나눔을 하기도 했는데, 그래서 라구라는 교재와 참 약간 애착이 있는데, 이 라구가 더욱더 많은 학생들에게 좀 전파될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이 큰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곧 몇 주 뒤면은 군 입대를 하게 돼서 앞으로 이렇게 직접적으로 함께 활동하는 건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멀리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저희 라구 팀 계속해서 응원하고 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가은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한국에서 대학 입시 준비 중인 김가은입니다. 라구는 진유 선생님과 같이 아부다비에서 학생으로서 라구 교재를 접하게 되었고, 그때 라구 교재로 재미있는 방식으로 하나님 말씀 나눌 수 있어서 좋았고요. 그리고 이 모임은 김현경 전도사님 소개로 알게 되었습니다. <laughs> 앞으로 입시 중이어서 꾸준히 성실하게 열심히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을 수도 있지만 틈틈이 하나님 말씀을 저도 배우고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을 느끼며 또 친구들과 나누는 시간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채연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호주 맥쿼리 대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인 박채연이라고 합니다. 저희 가족은 모두 서울에 거주 중이고, 저는 지금 시드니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라구라는 곳은 처음에 예전에 아부다비에서 살 때 라구라는 교재를 통해 처음 접하게 되었고, 김연경 전도사님을 통해서 이 모임을 소개받게 되어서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앞으로 중고등학생 친구들이랑 함께 이 새로운 플랫폼을 통해서 같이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이 복음과 은혜가 널리 널리 흘러갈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에 되게 즐겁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의 이 라구 모임과 또 퍼져나가게 될 가정 속에서 함께하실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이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지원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 일리노이 대학교에서 4학년으로 재학 중이며 기계공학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저는 라구연구팀에 대해서 김현경 전도사님께 소개를 받고 들어오게 되었는데요. 저는 대학에 들어온 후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많은 친구들이 생기게 되면서 그들에게 어떻게 제가 가지고 있는 믿음을 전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생각하던 와중에 김현경 전도사님께 소개받은 라구 프로젝트가 굉장히 흥미롭다고 생각하여서 저도 참여하고 싶은 마음이 들게 되었고 그래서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라구 교재의 내용을 조금 살펴봤는데요. 그 내용이 되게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서도 어렵지 않고 쉽게 잘 설명이 되어 있어서 그런 점이 되게 마음에 들었고 이런 내용을 어떻게 온라인상에서 잘 풀어나갈 수 있을지 그리고 새로 보는 친구들과 더욱더 친밀한 관계를 가지게 되면서 나눌 수 있을지에 대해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이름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분들 한 분 한 분을 주님 손에 온전히 올려드리며 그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고 좋은 결과물이 나오도록 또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게 된다면 우리 알려줘야지. 듣게 된다면 우리 들려줘야지. 우리 물어온다면 대답해야지. 라고 라고 뭐하고 듣고 듣고 와요. 우리의 라고 라고 듣고 듣고 와요. 우리의 라고 라고.